네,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겨울철에는 김장도 하고 어, 또 많은 짐을 싣고 다니는지라서 포터차가 많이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삼 마력 육 단 미션, 또 수동입니다. 이 수동의 재미를 아시는 분들은 진짜 수동을 원하십니다. 판매 가격은 칠백칠십만 원인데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이 없고 주행거리가 칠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이천십삼 년식 포터투 슈퍼캡, 이거 뭐냐, 장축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캡 장축. 용도, 보통 렌트 이력이 있는 차가 있는데 이 차는 아무것도 없어요. 주행거리가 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나중에 오시면 이 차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카랑카랑하고 좋은지 말입니까? 그리고 적재함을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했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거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하체 녹슨 부위 거의 없습니다. 먼지만 묻어있지 이게 녹슨 게 아니에요. 하체 undercoating도 한번 한 제품입니다. undercoating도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보십시오. 피티오도 있습니다. Power take off PTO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통 PTO 이거 한 사오십만 원이면 달거든요. 농약 펌프, 농약 펌프 달 수 있는 제품이에요. undercoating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포터 차량입니다. 백삼십삼 마력, 이거는 백이십칠, 백삼십삼, 사 등급 차량이에요. 나중에 조기 폐차를 받아도 조기 폐차 지원금 넉넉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략적으로, 어, 삼백만 원 이상 세이브가 됩니다. 실컷 타셨다가, 실컷 타셨다가 조기 폐차하시더라도 삼백만 원 이상 보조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천십삼 년. 예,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랑카랑. Key on 했고요. 단발킥. 우와, 소리 정말 차랑차랑합니다. 시동 껐다가 다시 걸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사천구백 밖에 안 탔어요. 칠백칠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좋은 차가 있을 줄이야.
수동 육 단. 포터는 솔직히 수동 힘이 제, 제격입니다. 그래야 힘을 짱짱이 쓸 수 있거든요. 그 고바우 엄청 오르막길 갈 때 일 단 기어를 넣고 웅 올라가는 그, 그 절묘한 맛을 수동에서는 느낄 수가 있답니다. 오토 차량은 잘 느끼지 못해요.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부위는 본네트하고 우측 휀다만 있고요. 사고 부위 본네트하고 우측 휀다, 오일 누유, 냉각수 누수 전혀 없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전혀 없는 포터 슈퍼캡 장축입니다. 한번 블랙박스도 있고요. 칠백칠십만 원짜리 오시면 제가 화끈하게 서비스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